농사는 못 지어도 땅은 아직 가지고 계시죠? 그 땅이 이제 매달 생활비로 바뀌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농지연금이에요.
농지연금이란?
농지연금은 시니어 농업인분들이 가지고 계신 농지를 담보로 맡기고 매달 연금처럼 생활비를 받는 제도입니다. 집은 주택연금, 땅은 농지연금. 이렇게 나눠서 보면 쉬워요.
누가 받을 수 있나요?
만 65세 이상, 10년 이상 농사를 지은 분, 그리고 본인 명의 농지가 있는 분이면 농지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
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
예를 들어 1억 원 상당의 농지를 맡기면 약 3,040만 원 정도를 매달 생활비처럼 받을 수 있어요. 나이, 농지 가치, 선택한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.
신청은 어디서?
한국농어촌공사 또는 홈페이지에서 상담하실 수 있어요.
내 땅으로 연금이 된다고.
직접 확인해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. 땅은 있는데 수입이 없으시다면 농지연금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땅은 그대로, 생활비는 매달 따박따박. 시골 어르신들께 딱 맞는 연금입니다. 다음 편에서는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 조합 꿀팁 알려드릴게요. 건강하세요.